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강림절 셋째 주 이 부 예배 나오신 우리 일 층과 또한 이 층과 찬양대석과 또 제가 듣기로는 소예배실에서도 뭐 또 앉아서 예배하신다 들었는데요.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우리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리라 믿고요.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어, 송시영 목사님 성경 봉독할 때 이미 다들 느끼셨고 읽으셨고 알아채셨겠지만 오늘 본문은 아주 파격적인 세례자 요한의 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세례받고자 광야로 나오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다시피 세례자 요한은 오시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오시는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이렇게 가리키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프랑스의 파리에 있는 루브르 박물관에는요, 저 유명한 천재화가, 지금 화면으로 보고 있는 천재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성세례자 요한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천오백십육 년에 만든 그림인데요. 여러분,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두운 배경 속에서 아주 잘생긴 남자가 마치 하나님의 섭리를 잘 안다는 듯한 아주 묘한 표정을 지으면서 검지로 하늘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주님을 보라, 이런 뜻이겠지요. 특별히 이 그림은요, 어둠과 빛이 아주 대조적으로 강조된 그런 그림인데요. 그림 속의 인물이 하늘을 가리키는 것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빛 대신 주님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그런 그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그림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저 손가락에 잘 집중이 되시나요? 어떠신가요? 이 세례자 요한이 가리키는 손가락에 잘 집중이 되십니까? 아니면 저 잘생긴 남성의 얼굴과 몸에 더 시선이 가시나요? 저 손가락이 어디를 가리키는지 쳐다보게 되기도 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손가락만이 아니라 이 잘생기다 못해 아름답게까지 보이는 한 사내의 그 신비스러운 얼굴에 우리의 시선이 이렇게 분산되는 것을 저도 목양실에 앉아서 그걸 경험했습니다. 손가락을 보려고 하는데 자꾸 요한의 얼굴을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이 그림, 이 그림, 성세례자 요한이라는 이 그림은요, 저 손가락보다도 그림 속의 얼굴이 지금까지도 여러 화가들한테 더 화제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누굴 모델로 해서 그린 그림이냐, 어떤 구도로 해서 그린 얼굴이냐라고 손가락보다도 얼굴이 더 화제거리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생각에 이 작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것을 의도했던 것은 아닐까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을 온전히 가리키는 대로 쳐다보기보다는 다른 것에 눈이 돌아가고요, 다른 관심으로 골똘한 우리들의 모습을 신랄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하시며 호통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온유하신 예수님의 성품에 비추어 보면 잘 상상이 되지 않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때로는 무척이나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말의 원조가 나타납니다. 누구였던가요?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그와 같은 심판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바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요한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꾸짖었습니다. 여기 나오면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누가 너희한테 일러 주어서 여기 나왔느냐 하는 이런 얘기겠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거 좀 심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죄사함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 그 먼 길을 지금처럼 차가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몇 날 며칠을 걸어서 그 광야까지 나아간 사람들에게 다짜고짜 독사의 자식들아 이런 말을 퍼붓다니요. 여러분들이라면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이런 굴욕적인 말을 듣고도 세례를 고집하며 받으시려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되돌아가시겠습니까? 저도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요. 제가 그 무리 중에 있던 사람이었고 세례자 요한이 저에게 그 말을 했다라면 어쩌면 자존심 상해서 저 같으면 발길을 돌렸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죄에 대하여 그리고 참된 회개에 대해서 세례자 요한의 입을 빌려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실제로 사실 이것이야말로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참된 회개의 의미입니다. 이 이상도 없고 이 이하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세례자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말에 이어서 요한은 세례받으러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에 심히 거북한 말을 재차 던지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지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말하는 것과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이 둘 중에 어떤 말이 더 모욕적인 말일까요?
물론 둘 다 참지 못할 만큼 모욕적인 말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두 번째 말이 훨씬 더 모욕적인 말입니다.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은 저들의 감정을 거스리는 아주 그런 모욕스러운 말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 너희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에 그 말에 비할 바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한국식으로 이해를 해보자면 독사의 자식이라, 이 말은요, 마치 개에 빗대어서 하는 우리만의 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을 수 없을 만큼 모욕을 느끼겠지요. 그런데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아, 싸우다 보면 해서는 안 될 그런 욕이 있지요. 어머니에 빗대서 하는 그런 욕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족을 모독하는 그런 욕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욕과 같은 그런 의미를, 그런 충격적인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처럼 여기는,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선택받은 백성, 곧 선민 사상을 전적으로 부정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곧 조상 대대로 자랑스럽게 여겨왔고요, 태어날 때부터 아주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여겨왔던 것, 그래서 추호도 의심의 이유가 없었던 저들의 정체성, 아니 저들만의 정체성, 곧 아브라함의 자손을 부정, 부정당했으니 말입니다. 더군다나 요한은 이어서 말하기를 이 돌들도 아브라함이 젤 수 있다, 이렇게 말했으니 저들이 듣기에는 우리더러 길가에 나뒹구는 돌만도 못한 그런 쓸모없는 존재라고 하는 거냐, 이렇게 화도 나고 혼란스럽기도 했었을 것입니다. 이 말에 이어서 세례자 요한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했다고 합니다. 구절을 우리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여러분, 아멘이 나오십니까? 이런 말씀을 읽고 아멘이 나오시는가요? 어떠신가요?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도끼질 한번 해보신 분 한번 한번 손 들어. 일부 예배도 그렇고요. 우리 서강교회는 여성들이 손을 다 많이 들어요. 도끼질 해봤냐고 물어보는데요. 네, 누군지 제가 확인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말은요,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이 말은 도끼질 해본 사람만 아는 얘기입니다. 저도 도끼질 많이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많이 했고 미국에서도 많이 했는데요.
도끼질을 하려면은 나뭇결을 정확히 쳐야 됩니다. 아무데나 친다고 도끼질 되지 않습니다. 또 힘 세다고 되지 않습니다. 힘만 세고 정확도가 떨어지면 도끼자루 열 개 갖다 주면 다 부러뜨려 먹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어디를 쳐야 할지 정확히 응시해야 하고요. 응시한 다음에 도끼날을 살짝 거기다가 이렇게 갖다 두는 거죠. 톡 한번 치는 겁니다. 살짝 톡. 그게 무슨 뜻일까요? 내가 여길 치겠다는 겁니다. 마음으로 다짐하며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요한은 말하기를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심판할지 그리고 어디를 심판할지 이미 목적을 정하셨고 이미 하나님께서 응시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톡 잠깐 치면서 하나님께서 응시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곧 도끼를 들어서 힘껏 내려 찍기 일보 직전이다 하는 이런 무시무시한 표현이 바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하는 이런 표현이 되겠지요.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 절에서 그러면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었고요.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질문이었겠지요. 이에 요한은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대답을 해줍니다. 곧 세리와 군인들의 예를 들어가면서 구체적으로 세례 요한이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그의 대답은요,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단순 명료합니다. 요한의 설명에 따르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은요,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과 관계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과 관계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해라, 하나님께 이렇게 해라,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사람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말하기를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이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도 나눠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세리들한테는 부과된 세금 외에는 걷지 말라고 하고요. 군인들한테는 사람들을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봉급에 만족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결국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모습에서 드러난다는 얘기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께 하는 게 맞지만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맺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이날 세례받으러 나온 그 무리들을 가만히 보고 있자니 저들은 세례를 받으면 마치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다 완성된 것 마냥 우쭐할 것이 뻔히 들여다 보였던 것입니다. 세례를 마치 어떤 신비한 마법처럼 여긴 나머지 세례받고 죄가 사라지면 아이고야 시원하다, 마치 목욕 한번 시원하게 한 것처럼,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는 이전과 똑같이 부당 이득을 취할 것이고요. 이웃이 굶고 있어도 나몰라라 할 것이 뻔히 보드라 보였고요.
여전히 사람들을 하대하고 강탈하며 살아갈 것이 뻔히 세례자 요한의 눈에는 보였던 것입니다. 이것을 간파했던 요한은 실로 날카로운 예언자의 눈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옳았습니다. 여러분, 만약 세례자 요한이 살아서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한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을 이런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한 사람 한 사람 이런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그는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그는 우리들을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저 예리한 예언자의 눈을 피할 사람은 우리 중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는 차마 입으로 제가 지금 옮기지는 못하겠지만 우리를 향해서도 앞서 얘기했던 그 말을 똑같이 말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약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우리의 회개는 무용지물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선교사이자 저명한 신학자였던 레슬리 뉴비긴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내가 나의 죄에 대해 생각할 때 오로지 나 자신의 회개와 용서만 생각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가 않다. 나는 내 죄가 다른 사람들의 삶에 미친 무한한 결과, 심지어는 내가 알지도 못했던 많은 이들에게 끼친 상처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깊은 진리이자 깊은 영적인 이야기입니다. 가르침입니다. 말하자면 여러분, 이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부흥회에 참석했습니다. 또 기도원에 갔습니다. 눈물 콧물 쏙 빼가면서 회개했습니다. 이 일은 청룡코 아름다운 일입니다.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우리의 회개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기도의 자리에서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회개의 시작에 불과할 뿐이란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시작된 이 아름다운 회개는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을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는 것으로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오늘 세례자 요한의 비판에서 한치도 벗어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요한의 말에 여러분 무거운 권위를 느꼈을 것입니다. 지금껏 어디서 들어보지 못한 그런 권위의 말을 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의 예언자들이 말해왔던 그 심판의 메시지와 너무나도 흡사했지만 그것을 뛰어넘고 있다고까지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요한의 말을 듣고 아무 소리 하지 못하고 움츠러 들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속마음을 손바닥 들여다보듯 하는 세례자 요한이 혹시 그리스도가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까지도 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대답하기를 그렇지 않으며 그건 가당치 않은 이야기며 이제 장차 자기보다 능력이 많은 이가 오시는데 자기는 그분의 신발끈을 푸는 것도 감당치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리스도가 오시면 무엇을 하시려는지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러분, 이 말도 아멘이 쉽게 나오시나요? 어떠신가요? 네, 세례 요한이 설명한 예수님 사역의 내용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세례자 요한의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뭐라고 대답하시든 맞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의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분명히 맞았고 분명히 틀렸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말은 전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요한의 이 말은 근거 없는 말이 아닙니다. 그가 지어낸 말이 아닙니다. 호세아가 너희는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리라 이렇게 예언하면서 심판했던 것처럼 세례자 요한은 저 위대한 선지자들이 말해왔던 메시아의 심판날이 예수로 인하여 자기 눈앞에 펼쳐질 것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최후의 심판날에 알곡과 쭉정이를 끝내 가릴 것이다. 여러분, 우리 다 이거 믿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 다 믿으십니다. 이 말을 믿습니다. 이런 점에서 세례자 요한은 전적으로 옳았습니다. 그걸 말했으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다른 한편으로 보면 세례자 요한은 틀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틀렸을까요? 요한이 틀린 것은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가장 잘 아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만났던 예수님은 손에 키를 들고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는 그런 예수님 만나신 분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그런 예수님 만나신 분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모두 알곡들이어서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건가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오히려 그 쭉정이와 같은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그 쭉정이와 같은 사람들을 알곡 되게 하려는 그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들을 날려버리거나 태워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회개시키시고 그들로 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삼기 위한 이 불가능한 일을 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일이 예수님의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요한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오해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려왔고 그래서 그리스도이신 것을 분명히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온전히 다 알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어떻습니까? 오늘 요한의 말대로라면 쭉정이 중에 쭉정이라 할 수 있는 그렇게 살아왔던 그 몹쓸 놈의 삭개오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더 두고 볼 것 없이 타작마당에서 두드려 패서 불에 태워버려야 할 그 삭개오를 예수께서 친히 찾아가셨던 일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찾아가셔서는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나를 너희 집에 초대해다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초대한다라는 말씀을 나를 너희 집에 초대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끝내 들어가셔서 밤새 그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시더니 말씀하시기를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셨고 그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이어서 예수님이 삭개오를 뭐라고 축복하셨는지, 마지막으로 뭐라고 축복하셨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말한 것과 비추어 봤을 때 여러분 너무나도 강렬한 예수님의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 삭개오가 구원받는 이 장면을 세례자 요한이 죽지 않고 살아서 지켜보았더라면 그는 할 말을 잊었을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을 세례자 요한이 지켜보았더라면, 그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그 소리를 세례자 요한이 들었더라면 그는 아마도 정신이 혼미해져서 까무러쳤을지도 모릅니다. 자기는 죄인들을 보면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며 비판했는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던 것입니다. 요한은 원수들을 심판하기만 하면 그만이었는데 예수님은 원수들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 요한은 차원이 달랐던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요한이 이해하기에는 너무나도 크신 분이 맞습니다. 그가 고백했듯이 예수님은 요한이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분이 맞고도 맞습니다. 이런 점에서 세례자 요한은 여러분, 반은 맞았지만 반은 완벽하게 틀렸던 것입니다. 그는 분명 위대한 선지자요 예언자였지만 그가 아는 예수님이 전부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께서는 세례자 요한이 기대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사셨고요, 전혀 다른 사역을 펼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마구간 말구에서 태어나신 것을 시작으로 그분의 사역도 그러했지만 그 참혹한 십자가 죽음도 그리고 부활도 어느 것 하나 세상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미국의 어느 학자는 말하기를 한마디로 예수님의 삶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인될 수 없는 무엇이었다고요? 스캔들이었다라고까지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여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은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칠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서 이렇게 확인하며 물었던 적이 있지요. 우리가 다 잘 아는 그, 그렇게 물어가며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이렇게 요한은 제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요한이 물어본 말입니다. 아주 겸손한 물음입니다. 그렇죠? 아주 겸손히 예수님께 묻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뇌가 담겨있는 매우 날카로운 물음이기도 합니다. 이 물음으로 요한은 자기의 예상과 기대와는 전혀 다른 사역을 펼치고 있는 저 예수가 일평생 기다려왔던 그리스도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생각하지 못한 그 일들을 언제쯤 그만둘 것이며 언제쯤에야 내가 바라고 기-, 내가 기다, 기다려왔던 그 일, 곧 타작마당을 펼치고 알곡과 가라지를 갈라 태워버릴 것인지 요한은 궁금하고 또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까? 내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아니면 오실 그분이 당신 맞습니까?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세례자 요한의 이 물음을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아니, 그 물음을 조금 바꾸어 보았습니다. 내가 기다리던 그분이 당신 맞습니까? 이렇게 바꾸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그리스도를 믿고 어떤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그런 그리스도는 어떤 그리스도이신가요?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한다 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그리스도와 동행할 때 즐겁고 어떤 그리스도와 동행할 때는 낯설어 힘드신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강림의 때에 우리 자신에게 정직한 마음으로 이렇게 묻기를 원합니다. 내가 바라고 내가 기다리는 그리스도는 과연 어떤 그리스도인가? 그리스도께서 내가 바라는 모습이 아니라 전혀 예상치 못한 낯선 모습으로 오신다면 나는 그리스도께 무엇라 말할 것인가? 내 삶의 문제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해결해 주시지는 않고 내게 낯선 것을 자꾸 요구하시는 그리스도를 만난다면 우리는 어찌할 것인가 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를 사시면서 겸손히 이 물음에 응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께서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바람대로가 아니라 전혀 낯선 모습으로 오실지라도 세리 삭개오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자리에 기꺼이 초대하여 모실 수 있는, 그리하여 그 그리스도와 더불어 먹고 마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심판을 기대했지만 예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 불살라 버릴 것을 기대했지만 예수께서는, 이 어리석은 예수께서는 그 쭉정이와 같은 인생들을 찾아다니면서 알곡으로 바꾸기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주님, 이것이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고자 자신의 목숨을 우리에게 던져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 강림절을 지내는 이때에 주님, 우리로 그 예수님의 은혜에 충만히 젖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오시는 그리스도, 내가 바라고 내가 기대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저 오시는 그리스도로 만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